안녕하세요. 오늘도 시골집 구경을 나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시골 여행을 나왔다가 특별한 시골집을 하나 발견을 했습니다. 저 자세하게 한번 집 주변도 보고 안에 들어가서 풍경도 한번 보겠습니다. 주변 풍경 한번 보시죠. 주변에 좀 특별한 풍경이 있어요. 이거 이게 또 나름대로의 어떤 뭐랄까요, 가치가 있는 이름이 있어요. 이게 못인데 물 웅덩이, 못, 연못 비슷한 건데 이름 특징이 있습니다. 제가 잠시 이건 설명하기로 하고 먼저 여기를 보도록 할게요. 예, 지금 이제 다가가고 있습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야, 풍경 진짜 진짜 오래된 집이다. 돌집이네. 슬레이트 지붕의 돌집이야. 가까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대단하다. 대단해. <gasps> 뭐야 이거. 그냥 고양이가 두 마리나 있어. 내부 풍경. <gasps> 뭐야 이거. 와, 고양이 완전 고양이가 사네. 옛날에 초가집이었네, 초가집. 와, 어떻게 이런 집이 있지? 대단하다. 저 문, 문 보세요, 문. 한 백오십 년 이상은 됐을 것 같아. 안에도 돌도 많고, 와, 저긴 저렇게 대나무가 걸려져 있네. 네, 이쪽에서도 한번 보시죠. 야, 신기하다. 돌집 이런 거 처음 보네. 이런 스타일. 음. 아까 그쪽하고 다 통하는 곳이죠. 야, 뭐야, 고양이가 도대체 몇 마리나 있는 거야? 막 위에도 있고 막 그냥, 오우, 고양이들이 한 두세 마리 있나 봐. 어, 저기 부뚜막이네. 밥하는 곳. 와, 시골집의 전형적인 모습이다. 음. 와, 이거 보세요. 대단합니다. 진짜 대단해. 와, 장작 떼가지고 밥을 하는 곳이죠. 저쪽은 아까 보신 저 방. 그래서 여기는 옛날에 다 초가지붕이었다. 초가는 다 제거하고서 슬레이트 지붕을 덮었네. 어떤 데는 보면은 초가 지붕이 있는, 초가 지붕이 있는 상태에서 슬레이트 지붕을 덮는 경우도 많거든요. 지금 보신 집의 바로 건너편에도 이렇게 부속 건물이 있어요. 방금 보신 게 이제는 옛날에 이제 어르신들이 살았던 집일 거고, 이건 또 부속 건물로 있네. 와, 이것도 완전 돌집이네. 슬레이트 지붕의 돌집. 여기는 뭐 창고로 쓰였을 것 같아.
음, 창고야, 창고. 어우, 대단하다. 이쪽도 방금 보신 똑같은 창고. 진짜 이 집은, 이런 스타일의 집은 진짜 처음 본다, 처음 봐. 그러니까 아까 보셨겠지만 여기가 이제 가운데가 마루, 아까 저쪽 부엌 보셨고, 이쪽이 이제 방, 이쪽도 방, 저쪽도 방, 한 방에 한 그래도 세 개는 있는 집이었네. 예, 바깥 멀리서 다시 한번 보시죠. 참 재밌는 집이에요. 오, 어쩜 마당은 무진장 넓다. 시골집들은 마당 하나는 진짜 끝나게 넓어. 야, 뭐 마당 땅으로 따진다면 뭐 한 백 평 나오겠네, 백 평. 야, 참. 이거 아까 이제 보여드렸잖아요. 이거 요게 뭐냐면은 마이못이라고, 마이못이 마이못. 마이못이 뭐냐면은 말마자에 귀 이자, 근데 모자는 연못 모자, 말 귀 모양을 닮은 연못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게 어, 왜 마이못이 왜 어떻게 만들어졌냐면은 이 저쪽, 저쪽 방향에 이제 산이 있는데 산에서 물이 내려와 가지고 밀물, 담수라고 또 표현하기도 하죠. 여기서 물이 이쪽으로 내려오고 저쪽 보이죠? 큰 구멍. 저희가 바다하고 이쪽 방향이 바다예요, 바다. 바닷물이 또 나름대로 밀물이 좀 현상이 있나 봐요. 물이 밀고 들어오고 하면은 여기에서 바닷물과 담수가 섞이는 곳이었대요. 그래서 옛날에는 생활용수로 사용하기도 하고, 그 위에는 보니까 뭐 물고기 같은 것도 여기다 많이 살았대요. 물고기도 뭐 살고 그래서, 그래 마이못이라는, 어떻게 해서 말 귀의 모양이 되는지, 야, 이거 뭐 드론을 띄우지 않으면은 느낌이 안 나는데요. 그리고 드론을 띄워 이렇게 보더라도 그런 모양새는 느껴지지 않는데, 뭐 제가 뭐 말귀를 뭐 잘 본 것도 아니고 뭐 말귀라고 하니까 말귀 모양이라고 생각해야죠. 뭐 그게 뭐 중요한 거겠어요. 이게 더 재밌는 집이죠, 뭐 저거보다, 마이못보다. 야, 이렇게 한번 재미있게 한번 옛날 집 구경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